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 저도 많이 궁금해서 이렇게 우리 고객분들께 영상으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직접 나와봤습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삼십 층 이상이고요. 팔십사 디 타입입니다. 어, 그래서 안쪽에 내부 쪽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들어오셔서 이렇게 보시면은 좌측으로 팬트리 공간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어, 팬트리 공간 이렇게 보시면 칸칸 선반으로 해서 수납 아주 용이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바닥에는 보시면은 이게 조금 큰 게 지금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어, 타일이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차이 나는 건 아실 거예요. 그리고 들어오셔서 우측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신발장 한번 열어봤을 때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제가 여기 서랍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렇게 에어브러쉬가 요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무상이라고 합니다. 어, 외출하셨다가 들어오실 때 옷에 있는 먼지 한번 털어내셔서 깔끔함 유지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제가 신발장 한번 어, 열어봐 드렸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신발장, 어, 서랍이 있어서 뭐 구두솔이라든지 구두약 이렇게 수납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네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일 번 자녀방인데요. 제가 여기 와서 대구 시내에서 많이 영상을 찍지만 일 번 자녀방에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 거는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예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자녀방 드레스룸인데도 작지 않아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은, 어, 통풍이나 채광 걱정 없이 큰 창 나 있는 거 보시고요. 또 안전을 위해서 일면 분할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서 보셨을 때는 저 멀리 보이는 저쪽이 지금 팔공산이거든요. 이 방 view가 아주 멋져요. 팔공산이고 저기 앞쪽에 보시면은 저기 팔삼 두류타워 보이고요.
날씨가 좀 흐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보이기는 하네요.
네네. 네. 네, 날씨 좋은 날은 팔공산 view까지 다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일 번 자녀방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보실게요.
잠깐만요.
네.
요거 요거 중문은 무상인가요?
아, 중문 무상이에요.
유상인가요? 아, 예.
자, 중문 중에 이제 삼중도로 해서 이렇게 해서 중문 요 무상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주방 공용, 어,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이렇게 보시면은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깔끔하게, 어, 사용하실 수가 있고 방지턱이 있어서 안에 뭐 물건도 잘 수납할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근데 요거 보니까 다른 데보다 좀 커 보이지 않아요?
네. 글쎄요, 제가 여러 군데 많이 다녀보지만 요 다른 게 다른 아파트보다는 많이 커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젠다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어요. 어, 여기도 지금 엔지니어 스톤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음, 네.
네.
자, 들어오시면은 이쪽은 이제 이 번 방인데요. 어, 일 번 방에는 드레스룸이 있었지만 이 번 방에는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이 있어요. 어, 붙박이장이 지금 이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도 안쪽으로 계속 많이 깊기 때문에 우리 겨울 외투라든지 이런 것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넉넉한 공간을 지금 자랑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도 보시면은 역시 두류 팔십삼 타워 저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뷰가 정말 다른 데에 비해서 확 트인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네. 저는 살짝 기대가 되는 게 오늘은 약간 날씨가 흐려서 좀 멀리까지 볼 수가 없는데 맑은 날, 아주 날씨가 햇빛이 쨍쨍한 날 와서 다시 한번 보고 싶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방 보셨고요. 어, 안쪽으로 쭉 들어오시면은 복도 팬트리, 복도 팬트리가 이렇게 크게 나 있거든요. 사실은 팬트리 공간이 우리 주부님들이 최애 공간이기도 하거든요. 어, 그래서 팬트리 공간 요 정도만 있어도 수납 넉넉하게끔.
음, 음, 정말 크게 빠진 것 같아.
네. 이 집에서 살고 싶어요.
그쵸? <laughs>
자, 그리고 다음 저 이제 주방을 자랑을 해드릴 건데, 이렇게 보시면은 기역자 주방으로 들어가 있어요. 기역자 주방으로 들어가 있고, 어, 하이브리드 쿡탑이 무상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주방 상판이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거든요. 어, 엔지니어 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어, 주방 상부장, 싱크대 상부장 색깔이랑 이렇게 하부장 색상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좀 더 세련된 느낌, 음, 세련된 느낌으로 들어가고, 이쪽으로도 보시면은 주방창이 굉장히 크게 나 있거든요. 어, 보시면은 주방창이 커서 여기에서도 역시 두류타워, 저기 팔십삼 두류타워가 한눈에 확 보이네요. 음, 주방창이 크다 보니까 통풍 채광 걱정 없이 되어 있고, 어, 싱크대 볼 같은 경우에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뒤에 보면 요거 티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여기 십사 인치 티비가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도 주방에서 요리를 하시다가 뭐 누군가가 우리 집 방문을 하신다라고 하면 여기서 바로 <clears throat> 터치하게 되면 문 열어주는 그런 기능까지 있어요.
티비나 라디오도 되잖아요, 저게? 그래서 굉장히
티비, 어, 티비 같은 경우는 기본 채널만 나오는 거고요. 라디오는 나옵니다.
음,
네. 그리고 다용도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다용도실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볼라, 볼라 연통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는 세탁기랑 건조기가 지금 방향이 약간 이쪽으로 돌려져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돌려도 무방한 그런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요거 세탁기랑 건조대 무상이라고 합니다. 예, 진짜, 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원 분양가에서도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할인해서 지금 분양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삼월, 삼월 달에 이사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입주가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여기에 보시면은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네.
굉장히 멋져요. 엔지니어드 스톤. 다른 곳에는 가면은 엔지니어드 스톤이 유상으로 진행되는 데가 있는데 우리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에서는 무상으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요거 밥통 놓는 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음.
음, 밥통.
이렇게 안쪽에 어, 롤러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이렇게 수, 어, 주방에 조리기구들 수납할 수 있게끔 서랍이 이렇게 있고요.
음.
음, 이렇게 해서 크게 접시 같은 거 여기 다 올려놔서 사용하셔도 깔끔하죠.
깔끔하게 수납 가능하겠네요.
네.
여기 보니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삼십사 평인데 수납 공간 이 정도면은 아마 우리 뭐 수납은 아주 넉넉하게 잘, 음, 뭐 불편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보시면은 냉장고도 일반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두 간 분양, 분할을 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제가 상부장 문을 한번 열어볼게요. 어, 이렇게 이 층고가 좀 높다 보니까 상부장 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도록, 평소에 자주 쓰지 않는 물건은 저 위쪽에 수납해서 뭐 한 번씩 필요할 때 꺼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실장님, 이거는 뭐예요?
아, 여기 같은 경우는 휴대폰 충전기인데요. 내가 필요한 경우에 식사를 하시다가 이렇게 살짝 올려만 놓으셔도 충전되는 그 휴대폰 충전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가 거실인데, 와, 이 view 진짜 끝내주는 view 같아요. 어, 피디님, 저 앞쪽에 보이는 저 산이 앞산이거든요. 음. 여기에서 내 집에서 앞산을, 앞산을 항상 누릴 수 있다는 거는 큰 행운인가, 행운이 아닌가 싶네요. 여기에도 역시 이제 입면 분할 창으로 해서 보니까 생활의 안정감을 더 줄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게 뭐죠?
샤시 말씀하신.
아니요, 방충망. 음, 다른 곳에는 방충망도 유상 옵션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여기는 지금 방충망도 기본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음.
잘 보이지는 않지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들어가서 뭐 추가적으로 들어가진 않겠네요.
없습니다. 추가 비용 없고요.
그쵸?
여기는 대, 대피 공간이에요.
여기는 비상, 네.
대피 공간인데 대피 공간도 지금 아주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안전하게 저 위쪽에까지 지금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어, 대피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대피 공간이 밖으로 나와 있다 보니까 우리 실내 내부 공간을 우리가 좀 더 이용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면 여기에 소파를 놓는 곳이 여기인가요?
소파는 내가 원하는 대로 놓을 수가 있어요. 이쪽에서 놓으시든 저쪽에서 놓으시든 모든 전기 콘센트는 지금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를 보니까 여기는 기본 벽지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아트웨일로 이렇게 해서 기본으로 돼 있네요.
저라면은 네. 네. 아트웨이. 네네. 저라면은 네네, 기본이에요.
음.
기본이고 저라면은 소파를 이쪽으로 놓을 것 같아요.
음.
소파를 이쪽에 놓고 우리 사랑하는 사람이 저쪽에서 요리를 하는 거를 흐뭇한 표정으로 지켜도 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앞산 view까지 다 볼 수 있는 그런 전망이거든요.
음.
자, 그러면은 어, 주방이랑 거실 다 보셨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쪽으로 쭉쭉 들어오시면은요, 어, 제가 여기서 가장 자랑하고 싶은 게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세요. 자, 삼십사 평에서 안방 크기가 이렇게, 안방 드레스룸이 이렇게 크게 빠지기가 사실은 쉽지 않아요. 보시면은 안쪽에 깊이 저기 창문도 하나 나와 있고요. 이 드레스룸만 해도 수납 가능할 것, 그 정도의 크기가 지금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보시면은 파우더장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어, 여기 제가 살짝 한번 닫아 볼게요. 이렇게 거울이 있어서, 어, 좀 더 사용감이 조금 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렇게 서랍, 음, 서랍도 보시면은 칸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수납 정리 깔끔하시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상판도 역시 엔지니어드 스톤이거든요. 음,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렇게 해서 아래쪽에도 수-, 여기도 서랍이 굉장히 깊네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안방 투구 욕실이고요. 이쪽에는 지금 해바라기 수전이 놓여 있네요. 음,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게 뭐 샴푸라든지 뭐지? 클렌징 크림이라든지 이렇게 편하게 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여기 이 단으로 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비데가 지금 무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휴대폰 거치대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내가 화장실에 볼일 보고 있을 때 누군가가 방문객이 있을 때 여기서 바로 문도 열어드릴 수 있는 그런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배관은 지금 다 빠져나와 있는 상태거든요. 내가 만약에 입주를 하게 되면은 에어컨 시공은 지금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지금 두산위브더제니스, 여기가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지금 입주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삼월이든 사월이든 내가 이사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은 요 방송을 보시고 위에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지금 계약 조건이나 뭐 모든 궁금해하신 거 지금 상담 드릴 거니까 전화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